안녕하세요. 대신 먹어보는 여자. 어, 다시. 안녕하세요. 대신 먹어보는 여자 대먹녀 양띵입니다. 네, 오늘은 본죽에서 신메뉴가 나왔어요. 바로 현미 누룽지 닭죽입니다. 제가 죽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죽 체인점에서 나오는 죽은 대부분 다 먹어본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새로 여름에 맞춰서 또 닭죽으로 나왔네요. 그냥 가끔씩 죽이 땡길 때가 있더라고요. 자, 먹어봅시다. 오, 여기 닭죽인 게 티가 나네. 닭이 이렇게 있어. 음, 약간 음, 건강해질 것 같은 맛의 향이 나는 듯한 엄마가 해준 닭죽 같아요. 오, 입안에 남는 향이 진짜 좋다. 깔끔해. 느끼하지도 않고. 오, 음, 누룽지라고 해서 누룽지 맛이 좀 많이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누룽지 맛은 오히려 안 나고 그냥 기본 우리가 먹는 삼계탕에 나, 있는 그런 밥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근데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고기가 씹혀요. 닭고기가. 닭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신메뉴 최근에 나와서 신경 좀 썼나? 죽인데 맛있어! <laughs> 이래서 내가 죽을 좋아해. 간편하게 먹을 수 있잖아. 그냥 숟가락으로만. 응. 아, 식사하면 안 돼. <laughs> 아, 맞다. 아, 맞다. 음, 음, 진짜 괜찮다. 음, 음, 별점! 별점은 구 점! 이게 먹다 보니까 누룽지 맛이 안 나는 게 조금 아쉬웠지만 밥알이 약간 가끔 누룽지 느낌 나는 밥알이 있긴 있어요. 근데 그냥 어, 죽이라고 하기에는 간도 되게 잘 맞춰 있고 맛있고, 제가 점수를 많이 준 이유는 닭 살이 많이 들어가 있고 먹기 쉽게 다 찢어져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점수를 많이 줬어요. 네, 맛있어요. 음. 자, 그렇다면 대먹녀 다음 신메뉴에서 뵙겠습니다.